안녕하십니까, 모토잡입니다. 사장님 계산요. 아이루아이레. 오늘은 영등포 스즈키에 나왔고요. 요즘 뜨거운 감자 하야부사를 타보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역사에 대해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 와서 80년도에서부터 일제 사사들의 그 스피드 전쟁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4년도에 닌자 GPG 900R이 출시가 됐습니다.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영화 탑건에서 톰 크루즈가 몰았던 네이키드로 유명하죠. 혼다가 공랭식 사기통을 최초로 개발했다면은 가와사키는 수냉 사기통 16밸브 엔진을 최초로 생산을 해냈습니다. 그 엔진이 바로 GPG 900R에 들어가고, 그때 당시에 네이키드로서는 말도 안 되는 속도를 낸 걸로 알고 있어요. 241km나 내가지고 우리는 속도를 이만큼 낼 수 있어. 가와사키에서 그렇게 한 방을 터트린 거예요. 그 뒤에 이제 스즈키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카타나가, 기존에 카타나가 있었는데 거기에 1100cc 공랭 엔진을 얹이죠. 그렇게 견제를 좀 하다가 근 10년 뒤에 혼다에서, 우리나라에서는 WX로 유명하죠. 그 모델이 출시가 됩니다. 출시 당시 모델은 270, 그 뒤에 나온 것은 280. 근데 300은 넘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280km까지 나왔어. 이제 300이 남았잖아. 여기서 걸림돌이 이제 1, 100, 200, 200은 넘겼고 이제 300을 넘길 뭔가 차세대 주자가 과연 누굴까? 바이커들의 이목이 집중됐어. 그래서 가와사키는 320km를 내는 GX12R을 출시를 했고, 스즈키는 310km를 조금 넘는 모델 GSX 1300R 하야부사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 가와사키가 더 빠릅니다. 그럼 이긴 거네? 아닙니다. 출시 시기가 스즈키가 빨랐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끝나버린 거야. 그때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디자인부터가 코지 아시우라가 비슷한 모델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어마어마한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해냈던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 하야부사는 튜닝 베이스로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 타이어를 뒤로 빼고 드래그 레이스에 쓴다든 등 슈퍼차저나 터보를 달아가지고 국민차 수준으로 튜닝을 한다는 게 250마력을 만들어 버리고 그냥 그렇게 타버려요. 지금 나오는 두카티 V4R이 240마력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250마력을 만들어서 그런 식으로 다니다가 미친놈들이 또 있잖아. 덕 중에 덕은 또 뭡니까? 양덕 아닙니까? 이 유순형으로 만들어가지고 터보를 쌍으로 달아가지고 900마력을 만들어냅니다. 속도는 그때 당시 641km를 찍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괴물을 만들어버리는 베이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또 그 명성에 걸맞게 한국에서 하야부사 하면은 바이크를 모르시는 분들도 이 모양은 봤다, 뭐 이런 분들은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만큼 고속 투어러 R차의 아이콘이 돼버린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하자. 다리 뻗고 스트레칭하고, 오케이, 오케이. 힘 풀고 의도적으로 내리고. 오? <laughs> 잠깐만요. 이렇게 나오긴가. 아니, 제 심장이 또 두근두근거리는데 당기니까 제 심장이 뒤에 남겨지고 제 몸뚱아리만 앞으로 튕겨나가는 그런 기분이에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 먼저 양해를 드려야 될 게, 제가 구형을 타봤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3년 전이야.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염치불구하고 구형과 최대한 비교를 하면서, 그리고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잖아요. 하야부사에 좋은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약간 단점 위주의 그 포인트를 딱딱 집어서 단점이다 할 수 있는 얘기들도 가감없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와, 시프트 예술이네. 자, 첫 느낌, 첫인상, 그 시내 주행에서 첫인상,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생긴 게 구형보다는 조금 날렵해졌잖아. 그런데 차대와 엔진 할 거 없이 리어 차대는 조금 바뀌었죠. 그거는 뭐 바뀐 것으로 뭐 안 쳐도 될 것 같고, 그 정도 바뀌어가지고 좀 더 가볍게 느껴질 법한 디자인을 가졌거든요. 그런데 딱 앉아보면, 막상 앉아보면은 좌로 우로 이 동체 성능, 좀 빠르게 꺾어 보겠습니다. 칼같이 막 휙휙휙 돌리진 않아요. 그런데 앞에 장애물이 있다. 그래서 빨리 피해야 된다. 돌이 있어. 근데 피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그때는 무난하게 움직임을 만들어 줍니다. 진득하게 누워줘. 이렇게 싹싹싹싹. 그런데 느리지도 않아. 근데 엄청 빠르지도 않아. 앞을 보면은 얘가 윈드스크린이 과거형보다는 굉장히 낮게 떨어집니다. 이게 순정이에요, 순정. 튜닝하면은 이렇게 올라오겠죠. 2단으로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올려줘가지고 한 보통 요 정도까지 올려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윈드스크린 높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단점은 애프터 파츠로 보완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약간 눕힐 때 잠깐 멈칫했던 이유가 이 덩치에 비해서 핸들이 조금 가까운 게 아닌가? 너무 동양인의 몸에 맞춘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약간 갸우뚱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로 인한 이게 캐스트각이 서 있다는, 좀 더 민첩성이 더 좋아진다는 그런 느낌을 지속적으로 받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직진성이 얼마나 좋은가, 이제 그게 궁금해지는 거죠.
근데 직진성이 좋으면은 또 뭐가 좋아야 됩니까? 예, 브레이킹이 중요하죠. 이번에 H2에 들어가는 OEM 부품 수급 방식으로는 최고 퀄리티의 캘리퍼를 달아놨습니다. 그것도 브렘보로. 근데 이게 얼마나 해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고속에서 브레이킹 한번 해볼게요. 예. 그냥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 이 정도면 괜찮다, 아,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하면은 별로 안 좋은 거야. 알았지? <laughs> 힘 좋다. 오, Jesus. 기미네, 기미네, 기미나이. 아, 나 B로 바꿔야 되나 싶어요. 진짜 너무 빠낭빠낭하게 잘 올라와. 지금 A 모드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하야부사를 타는 라이더 분들의 불만이 있었죠. 바뀌지 않는 외관, 그리고 전자장비의 부재. 그냥 엔진 세팅만 조금씩 조금씩 세대를 거듭하면서 신경을 쓰는 것 외에는 뭔가 다른 투자가 없었어요. 뭐 디자인도 살짝살짝 손은 봤겠지만, 근데 그 페이스 형상은 그대로예요. 그러다가 이번에 3세대에 풀 체인지가 됩니다. 엔진도 외관은 기존의 것, 그리고 차대 할 것 없이 같은 걸 쓰고 있지만 내부 부품들의 경량화와 내구성을 높이는 등 내부 풀 체인지도 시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디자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공기구멍 에어 덕트를 이용한 공기 흡입량을 앞에서 늘려가지고 속력이 나면 날수록 공기를 더 빨아들여서 먹는 것도 많고 빠져나가는 것도 많은 과급 방식을 채택했고, 예, 똑같습니다. 그거는 헤드라이트 전면부가 굉장히 샤프하게 잘 빠졌어요. 어찌 보면 잘못 보면은 뭔가 약간 코멧, 진짜 코멧이 살짝 생각나기도 하고 R1000의 이미지를 조금 따라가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약간 패밀리 룩 같이 양옆으로 볼륨이 나와주는 사이드 카울. 하지만 설명을 봤는데 이 날렵한 라인을 살리기 위해서 요렇게 들어왔다가 요 라인이 배기와 함께 날아가는 그런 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날렵하긴 해. 그런데 그 과거형 볼륨과 비교했을 때는 볼륨을 크게 막 살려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좀 더 날렵한 느낌이랄까? 그리고 토리시 서스의 브레이크 디스크가 일단 1cm 직경이 커졌고 브렘보 스티레마. 그런데 메쉬 호스는 아니에요. 그냥 고무 호스. 잠깐만, 고무 호스 안에 뭔가 딱딱한데? 고무 호스 안에 뭔가 딱딱한 게 있네요. 개인적으로 잡아보니까 프론트만 잡으면은 약간은 조금 밀리나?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런데 리어와 앞브레이크도 잡게 되면은 정말 좀 편하게 서주는 그 정도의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뭐 200km 넘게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요걸 잡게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앞은 조금 <laughs> 약간 즉각적이진 않고 뒤는 오히려 괜찮아요. 뒤는 좋아. 열기가 이제 슬슬 느껴지네요. 오케이. 열기가 어디로 나한테 전달이 되냐면은 요 종아리 안쪽 부분에서부터 무릎 위까지 살짝, 아주 살짝 넘어서 올라옵니다. 잘 달리는 녀석인데 뭐 이 정도는 봐줘야 되는 거죠. 아. 자, 3단으로 가보겠습니다. 달달달 거려요. 3단 출발이 됩니다. <laughs> 2000. 아, 잠깐만, 너무 빨리 경쾌하게 올라오는데. 3000에서 힘, 5000에서 확, 5000 다시, 5000 다시, 다시, 다시. 오, Jesus mother holy oh man, 보보보보. <laughs> 아, 그게 3단이었어? 그 얘기부터 할게요. 브레이크 얘기부터 할게요. 브레이크 가니까 뒷브레이크도 전혀 문제가 없어. 그냥 뭐 충분해. 근데 앞브레이크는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하야부사 안 살 사람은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뭐 메쉬로 좀 바꾸고 유압식 뭐 브렘보로 바꾸고 하면 되잖아. 그죠? 맞아, 아니야? 그렇잖아. 알았죠? 칼같이 꽂히는 BMW의 느낌은 비빌 수는 없습니다. 아따, 신호 바뀔 때 딱 땡겼다. 왜 그러는데? 그렇게 바쁘나? 어제 오지 그랬노? 그래.
이번에는 제대로 당겨볼게요. 오케이, 요. 제가 예전에 구형을 타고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구형을 타보고 GGR 1400을 타보고 그런 말씀을 꼭 드렸을 거예요. GGR은 진정한 고속 투어러고 정말 당기면 당길수록 차 깔아앉으면서 뭔가 SM5 택시가 왜 맞냐는 그런 이유가 머릿속에 생각날 정도로 편하게 차분하게 깔리면서 고속으로 그냥 리프팅 해주는, 그냥 워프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걸 그냥 그 과정을 워프 시키는 정도의 생략이 아니라 얘는 그 과정을 굉장히 재밌게 느끼게 몸으로 털이 막 설 정도로 몸에 전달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스포츠 고속 투어러라고 이제 명명을 했을 때 좀 더 고속보다는 약간 스포츠에 좀 더 기우는 모델이라고 또 새삼스럽게 생각하게 되네요.
아, 동시에 그것도 느꼈어요. 아, 뭐랄까, 그 고속이 계속되면 될수록 이게 끝까지 당기잖아요. 9000만 뭐 요렇게 계속 밀어붙이게 되면은 엉덩이가 뒤로 슬쩍 이제 슥슥 밀리기 시작합니다. 되게 무섭게 소름 끼치게 <laughs> 뒤로 뒤로 좀 빠집니다. 그래서 식은땀이 좀 나요. 사람 할 짓이 못 된다. 오케이. 근데 전작과 비교해서 체감 차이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감성, 밀어주는 그 감성은 스즈키 엔진의 고유의 그 오, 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S750 있잖아요. 그 엔진과 감성은 비슷합니다. 그 느낌에다가 힘이 한 2배 정도 올라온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잘 나가요.
보시게 되면은 사이드 카울 뒤로 이렇게 매 깃털 같은 느낌의 디자인이 보이는데, 그립을 잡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코팅보다는 그냥 날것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고, 남자의 상징 쌍발 머플러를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장비가 대거 투입됩니다. 앞뒤 좌우 관성을 지각하는 센서가 달리고, 그 센서로 하여금 브레이크와 뭐 스로틀 뭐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동조를 해가지고, 얘가 누워 있는데 바퀴가 좀 더 빨리 움직이네 그러면 좀 잡아주고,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네 하면은 구동적으로 제어를 해주고, 막 내가 할 게 좀 별로 없네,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는 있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까지는 막 빡세게는 못 다녀봐가지고 그냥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전해지는 그 안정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인 안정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 launch control 왕 3000, 뭐 6000, 8000으로 고정을 해가지고 클러치만 신경 쓰면 되는, 40km에서 뭐 200km인가 거기까지 속도 제한을 자체적으로 걸 수가 있습니다. 출력 모드는 A, B, C, active, 뭐 B, C, 뭐 레인 모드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저가 세팅을 해놓는 U1, 2, 3가 있습니다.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봤을 때는 그냥 사야 됩니다.
차량의 무게는 있어. 얘가 급이 있잖아. 그래서 앞에 무게 실리는 것도 그렇고, 뭔가 고속으로 당겼을 때 앞에 좀 더 덜 들리게 하는 어떤 기술력이 좀 들어갔겠죠. 그래서 무게를 앞으로 좀 잡아놓은 느낌이 이렇게 흔들 때부터 있는데, 이 엔진의 출력이 이 몸체 대비 너무 날카롭게 들어오니까 뭔가 바퀴가 따로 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 녀석을 100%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천드릴 게 있어요. 감이 오시죠? 자, 맨날 하는 얘기, 서스 바꾸십시오. 서스가 뭐 좀 좋은 걸로 들어갔다 손 치더라도 이 정도로는 이 녀석의 출력을 충분히 밸런스 좋게 감당해낼 수 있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화이트 파워 서스? 올린즈? 뭐 비투보? 뭐 그런 걸로 튜닝 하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예, 최소한 리어만이라도. 고속에서 살짝 뜨는 느낌 나면 안 되거든. 뜨는 느낌이 나더라도 지면을 잡고 있다는 그 안정감이 있어요. 그래서 올린즈 다는 겁니다. 그게 디테일하게 잡아줘요. 그 돈값 합니다. 그 몸무게에 맞춰서 세팅도 다 해주시고요. 아, 이거를 광고 이거 받자 그냥. 예, 올린즈 사장님 광고, 올린즈 거기구나. 잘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최상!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 찌끄려 놨어. 막 이런 것도 넣고 저런 것도 넣고 막 다 펼쳐놨단 말이야. 근데 그걸 최종적으로 마무리해 줄 수 있는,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영역에서 그 끝매듭을 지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제 생각입니다. 끝매듭을 지어야 되는데 그게 어찌 보면은 뭐 브레이킹이라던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서스의 마감, 그 좋은 엔진을 가져가지고 말이야. 아, 슬프다 진짜. 파리도 막 눈에 들어오고 난리 났다. 씨. 너 왜 들어왔니? 어디야? 아, 참말로 진짜. 잘 가라. 명복을 빈다. 자, 여기서 제가 디펜스를 하나 하고 코너링에 들어갈게요. 투어를 자주 다니시는 분들, 고즈넉한 스타일로 장거리 뛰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이대로 타도 상관없어요. 되게 컴포트해요.
자, 앉았을 때 순정 상태의 서스 세팅이라서 그런지 쑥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발을 뻗어보면은 양발 착지입니다. 허리를 펴고 팔을 앞으로 뻗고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둘 반, 둘 반 정도 됩니다. 좀 많이 내려가네요. 스텝에 발을 올리고 자세를 잡게 되면은 뭔가 전작에 비해서는 1.2cm 정도 핸들이 몸으로 당겨졌는데도 불구하고 좀 앞으로 빠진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달리고 있다 보면은 얘가 워낙에 출력이 좋아서 달리기 시작하면은 그게 그렇게 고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하네요. 그리고 백밀러 시안성은 모양이 이렇게 날렵하게 유럽처럼 이렇게 날림이 아니라 뭔가 처져가지고 뒤쪽을 좀 많이 잘 볼 수 있도록 좀 시야를 넓혀 놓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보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
자, 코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에서 이 말랑말랑한 서스를 어떻게 소화해낼 건지, 이 엔진으로 어떻게 소화해낼 건지 한번 보겠어요. 오, winding 씹어먹네. 너 winding 완전 물 만났구나. 오, yes. 오, Jesus mother. 오, 마더. 우후. 오우. 뭐 코너링 만들려고 탄 거야? 이거 만든 거야? 뭐야? 하야부사 왜 이래? 코너링 부사가 됐어? 왜 이래? 직진성과 코너링에서 뭔가 타협을 한 거야? 뭐야 이거 살짝 기대됐어 지금. 이 몸무게가 쑥 눌러주는 그 느낌 너무 좋은데? 그리고 잠깐 느껴서 그런지 몰라도 프론트가 정말 내 맘대로 누워주고 그 픽을 잘해주는 것 같아. 쑥, 슉, 쑥, 슉, 슉. 프론트가 그냥 무거운 게 아니야. 자, 본격적인 코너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이고요. 1단으로 소화 다 될 것 같아요. 1374계통이에요. 순행이고요. 야, 이 기분 좋다. 어우, 기분 좋아. 어머, 기분 좋아, 타이에. 너 뭐니, 너?
어우, 이 스무스. 그리고 서스가 뭔가 너무 물렁해서 뭔가 덜 따라와 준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직 없어요. 코너링 타면서 뭔가 요철을 밟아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되게 와우, 이 몸체랑 정말 출력이랑 잘 맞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자, 요철. 오, 요철 소화 잘해줘. 뭐임? 요철 소화 잘해주네. 뭐야, 직발에서 엄청 미친 듯한 출력의 직발에서는 기민한 서스의 성능이 필요한데 코너링에서는 아주 훌륭합니다. 코너를 좀 타시면서 시내 주행이 좀 잦다 하시는 분들은 서스 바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특이한 점이 이게 앞주 동아리가 좀 무거운데 자세를 잡고 나면은 얘 믿고 얘 프론트 믿고 돌아나갑니다. 얘가 딱 나침반을 잡아. 자, 이쪽입니다. 방향을 딱 잡아줘. 그러면은 그 상태로 그대로 저는 스로틀만 감고 풀고 하면 돼. 그럼 끝이야, winding은. 뭔가 자동으로 돌아 나가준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거의. 자, 보고 자세 잡고 천천히 따라와주고 프론트. 그러다가 고정입니다, 고정.
반발이 갔다가 NTB로 가지요. 성능 위주의 최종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엔진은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해요. 스즈키의 엔진답게 그래프 요렇게 올라가면서 끝까지 치달아주는, 끝까지 당기고 싶은 엔진 그 출력을 고스란히 담으면서 유로5도 통과하고 얼마나 고마워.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수입이 되는 거고 우리가 탈 수 있는 거라고. 고맙긴 해. 엔진은 정말 완벽하디 완벽해. 너무 너무 재미있어요. 전자장비 빠방하게 들어갔잖아. 뭘 더 바래. 그런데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은 속력을 내면 낼수록 우리나라 지형이 직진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약간 울거든요. 고속으로 가면은 천천히 가면은 이게 안 느껴지는데 고속으로 가면 이게 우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울렁울렁 할 때 뭔가 지면을 잡아준다는 느낌이 조금 적다는 거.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이게 대표님이 오시네요. <laughs> 호랑이도 제 말. 자, 이런저런 딜레마를 가지고 있다 손 쳐도 이 존재 자체만으로 아주 기념비적인 하야부사 송골매 GSX1300R 잘 타보았고요. 장소를 제공해주신 영등포 스즈키 대표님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시승차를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전화하신 다음에 시간 내셔서 앉아보시고 뭐 가볍게 커피 한잔 하시고 대표님과 얘기를 나눠보고 천천히 상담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오케이. 일단 사장님이 좋으세요. 여기는. 예, 대표님이 되게 좋아. 예. 그래서 추천할 만해요. 예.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더라고.